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니입니다. <laughs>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비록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긴 하지만
간절기라 함은 두꺼웠던 옷이 얇아지는 시기 또는 얇았던 옷이 두꺼워지는 시기.
뭔가 계절이 바뀌어서 설레해지는 그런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색다른 시도를 해보려고 몇 달 전부터 눈에 띄는 아이템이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롱부츠였는데요. 그 원래 일반적으로 그 신는 사이하이 부츠 말고 약간 군화같이 생긴 그런 부츠.
한번 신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하, 막 일주일, 이 주, 막 삼 주, 한 달 막 기다리라고 그래가지고 어, 두 군데에서 취소했고 그리고 또 새로운 데에서 그때는 시키기 전에 먼저 배송 문의를 먼저 해서 어, 금방 받아볼 수 있다고 답변을 주셔서 그 이 제품을 사.
저희 집에 드디어 부츠가 도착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부츠를 어떻게 매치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저도 사실 이 부츠가 처음이고 어떻게 해야 예쁠지 모르겠어서 <laughs> 찍어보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한번 제 옷장을 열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룩은 파랑 니트랑 짧은 플리츠 스커트를 함께 매치한 룩이에요. 거의 모든 쇼핑몰에서 이 부츠를 소개할 때 짧은 치마와 함께 매치해줘서 저도 처음 제가 가진 옷들하고 매치해야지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룩이랍니다. 다만 봄이 오고 있으니 화사한 니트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요즘 약간 긴 반바지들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유행이 시작했는데 저만 <laughs> 몰랐던 건지. 아무튼 애매한 기장의 흑청 반바지라 그런지 꾸러기 같은 느낌을 주면서 상의는 포멀한 셔츠와 자켓을 매치해서 믹스 매치를 해봤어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룩이었어요. 자켓도 반바지와 톤을 맞춰서 블랙이 아닌 그레이 톤으로 매치를 해줬습니다. 다음은 셔츠 원피스 룩인데요. 정말 길고 찰랑찰랑한 셔츠 원피스예요. 그래도 트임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부츠도 살짝살짝 보이는 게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 셔츠가 별다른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허리 라인이 어디까지인지 다리가 어디까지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애매한 느낌이 있길래 크롭 기장의 앙고라 니트를 걸쳐줘서 다리가 길어 보이도록 연출해줬습니다.
긴 원피스 했으니까 다음은 미니 원피스 룩이에요. 가운데 셔링이 들어간 꽃무늬 미니 원피스인데요. 패턴이 봄봄봄이라서 꺼내봤는데 반팔이고 생각보다 얇아서 이거 단독으로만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부츠와 비슷한 재질의 가죽을 매치를 해줘봤어요. 자켓이 그렇게 긴 기장이 아니라서 원피스랑 매치하기 딱 좋더라고요. 요즘 날씨에 이렇게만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청바지 룩입니다. 치마와 바지 중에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골반과 엉덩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바지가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인데요. 이번에는 반하이 기장의 청바지에 크롭 기장의 짧은 흰 티를 매치를 해봤어요. 상의가 크롭 기장이기 때문에 살짝살짝 배가 보이는 게 포인트인데요. 그래도 이대로 나가기는 아직 좀 추우니까 두꺼운 니트 가디건을 같이 입어줬어요. 가디건이 몸을 폭 감싸는 게 여리여리해 보여서 마음에 드는 룩입니다. 이번에는 온통 하얀 룩이에요. 너무 무난한 룩들만 있는 것 같아서 좀 약간 제 기준에서 재미난 룩을 추가를 해봤는데요. 우선 하얀색 핀턱 팬츠에 촘촘하지 않은 흰색 니트를 입어주고 바지가 크지 않아서 별로 벨트가 <laughs> 필요하지는 않지만 부츠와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검은색 벨트를 매줬어요. 약간 브아걸 식스센스 때의 느낌? 약간 그런 느낌처럼 하고 싶었는데 해적 같기도 하고 음, 무대 의상 같기도 하고 그래요. 여기서 포인트는 시스루 니트 안에 브라를 블랙으로 해줘서 통일감을 줬다는 거죠. 다음은 땡땡이 롱스커트 룩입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laughs> 드라마의 임수정 배우님 느낌을 내고 싶었던 룩인데요. <laughs> 얼굴 말고 옷이요. 어, 전체적으로 축 늘어진 느낌으로 입었는데 신발이 저렇게 딱 꾸민 듯 하니까 밸런스가 맞는 느낌이에요. 어, 개인적으로 제일 편하기도 해서 평소에 제일 많이 입을 것 같은 룩이고요. 여담이지만 저 롱 스커트는 너무 소중해서 한 벌 더 쟁여놨어요. 제가 긴 시간 이동해야 될 때는 항상 저 스커트를 입거든요. 할머니 될 때까지 입으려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일곱 개의 옷을 입어보았습니다. 어, 생각보다 제 옷장에서 이 부츠와 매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입으면서 저도 깜짝 <laughs> 놀랐어요. 생각보다 모든 옷에 좀 잘 어울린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 장화, 음, 이 워커? 이 워커 부츠를 아주 잘 신고 다닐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하니였습니다. 안녕! 안녕!